안녕하세요. 박상진 기자입니다. 강화군의 한 장애인복지시설에서 집단 성폭력 의혹 사건이 제기됐습니다. 서울경찰청은 해당 장애인 시설을 압수수색했으며 사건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지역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시월 십칠일 해당 장애인복지시설 관계자는 취재진과 통화에서 허위 사실이라고 일체 부인했으며 경찰은 현재 조사 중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사건이 장애인복지시설 관계자와 뉴스탐사 인터뷰를 음성변조로 들어보겠습니다.
전혀 그런 일 없고요.
네.
어, 저기 뭐야 반박 뭐 사건 개요하고 지금 협회나 이런 데서 성명서 하고요.
네.
제가 저기 뭐 경찰청하고 검찰에 수사 빨리 촉구하라고 어, 공문 다 보냈습니다.
네.
어,
그러나 지금 다 허위라는 거네요. 허위 사실.
예.
예.